반갑습니다. 병아리입니다. 네모네모 스킨 너무 짜증나서 일반으로 바꿨다요. 알겠죠? 아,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제가 저번 달에 계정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. 근데 구독자가 열 명이 넘더라고요. 유비라는 채널인데 채널 운영하기도 힘들긴 했지만 상어님이 알려준 건 아니고 아무튼 어쩌고저쩌고 살랑살랑 그 뭐냐, 아 맞아요. 돌핀님이 알려줬어요. 카피바라였지만 지금은 카피바라가 됐다가 돌고래가 됐다가 엉망진창이에요. 지금 너무 쉽습니다. 이거 이건 초보도 깹니다. 몇 칸인가요? 어, 다섯 칸이네? 아, 일곱 칸이구나. 얍. 여기 가야지. 오? 오이? 너 뭐냐? 아주 쉽고. 어, 제가 방금 유튜버를 보다 왔어요. 그래서 회오리가 좀 생각나서 이걸 하러 온 거예요. 자, 아직 훨씬 더 많이 남았어요. 자, 이 지옥의 구간. 지옥의 구간이 아니네요. 아마도요. 자, 여러분. 근데 말할 게 있어요. 제가 요즘은 마크 영상 안 올리길래 좀 마크 영상 올리고 싶거든요. 근데 그 뭐냐, 상어님, 양양이님, 병아니는 나고 그리고 돌핀님 중 딱 몇 명만 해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해줄 것 같군요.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나. 제 유튜버님은 거짓말이었어요. 전 안 되는데요, 이거? 십팔 스테이지는 지옥이군요. 이번 영상 오 분은 넘을 것 같아요. 얼마 안 남았어. 힘내, 치킨. 치킨이 돼버린다. 회전 목마 치킨이 회, 회전목마가 치킨이 되나? 여러분, 회전목마가 치킨이 되는 게 말이 되나요?
여러분, 저 못해요, 이거. 전 일단 저희 집에 런닝머신이 왔어요. 사실 뻥이고요. 자, 여러분, 봐봐요. 여기에 어, 뭐예요, 저? 할렐루야. 여러분, 어떻게 하나요, 이거? 와! 여러분, 이거 불가능한 거예요? 무릎도 못해요, 저는 이렇게. 킹 오브 응. 벽돌하는 법 알아요, 여러분? 뭐. 나쁜 사람. 두근두근.